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주방 세제를 분무기에 넣고 사용했더니 얼마나 편리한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매일 요리하고 설거지하면서 주방 세제를 어떻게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지 고민하게 되잖아요. 주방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건 우리의 건강과 직결되니까 더 중요하죠. 그래서 제가 주방 세제를 분무기에 넣어서 사용해 봤는데요. 정말 꿀팁이더라고요. 지금부터 그 방법들 알려드릴게요. 첫째, 적절한 농도로 희석해 사용하기. 주방 세제를 그냥 쓰는 것보다 물과 적절히 섞어 분무기에 넣으면 너무 진하지 않아서 사용하기도 좋고 세제도 절약돼요. 둘째, 손쉽게 얼룩 제거. 분무기에 넣은 주방 세제를 얼룩진 부분에 직접 뿌리고 잠시 기다렸다가 닦아내면 정말 깨끗하게 닦여요. 평소에 닦기 어려운 부분도 쉽게 청소할 수 있답니다. 셋째, 설거지에도 활용 가능. 물을 채운 싱크대에 분무기로 세제를 골고루 뿌려주면 그릇들을 하나하나 직접 세제 묻히지 않고도 세정력이 잘 전달돼요. 간편하고 시간도 절약되죠. 넷째, 주방기기 청소에도 활용. 오븐, 전자레인지 같은 주방기기도 주방세제를 분무기로 뿌린 후 닦으면 잔여 음식물이나 기름때를 쉽게 제거할 수 있어요. 세제 냄새도 덜하고요. 다섯째, 위생적인 관리. 주방세제 통을 여러 번 잡고 쓰지 않아도 되니 손을 자주 씻을 필요도 없고 세균 번식을 줄일 수 있어요. 정말 일석이조죠. 자, 요약하자면 첫째로 세제를 물과 희석해 쓰기, 둘째로 얼룩 제거에 활용하기, 셋째로 설거지에 간편하게 사용하기, 넷째로 주방기기 청소에 사용하기, 마지막으로 위생적으로 관리하기예요. 이 5가지 방법만 잘 활용해도 주방 세제를 훨씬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도 주방 세제를 분무기에 넣어서 한번 사용해 보세요. 정말 편리하고 주방 청소가 훨씬 쉬워질 거예요. 건강한 주방을 위해 오늘부터 실천해 보는 건 어떨까요?